자, 배드민턴을 사랑하는 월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새봄맞이 새봄맞이 신광교회 배드민턴 경기를 시청 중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 순간 게임이 속개됐죠? 네, 자, 좋습니다. 이득철 장로님 좋아요. 자, 유진풍 권사님, 자, 김병삼 장님 들어. 아, 네, 좋아요. 송영주 지사님 잘했습니다. 자, 스매싱이죠? 아, 김볼이군요. 아, 네, 스매싱. 아, 드롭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아, 네, 추가네. 자, 드롭. 자, 살짝 드롭. 네, 좋아요. 때리죠. 자, 김볼 좋습니다. 자, 아, 네, 우리 이종철 장로님. 아, 강력한 스매싱. 결국 포인트 한 포인트 가져가죠? 네, 맞습니다. 일 대 영입니다. 아, 저, 좀 전에 때렸어야 돼요. 자, 일 대 영에서 자, 김병삼 장로님 서브로 다십니다. 자, 좋아요. 자, 이종철 장로님 좋아요. 자, 드롭. 아, 뭡니까? 네, 자, 때리죠. 스매싱. 아, 좋아요. 자, 좋습니다. 네, 이종철 스매싱. 아, 좋아요. 다시 한번, 네, 아처스 스매싱. 아, 네, 강력한 이종철 장로님의 스매싱 포인트입니다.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김병삼 이종철 장로님 팀입니다. 자, 좋습니다. 자, 김병삼 장로님 서브. 자, 올렸습니다. 자, 이종철 장로님 드롭. 자, 좋아요. 잘했어요. 아, 네, 아, 네, 뭡니까? 자, 자, 좋아요. 자, 때리죠. 아, 좋아요. 아, 네, 포인트입니다. 네, 이번에는, 아, 잘 때렸죠? 네, 일 대 이입니다. 좋습니다. 유재풍 권사님 서브로 탔습니다. 자, 유재풍 권사님. 자, 스매싱. 아, 좋아요. 뭡니까? 그대로 볼터치. 네. 아, 이 대 이가 됐죠? 네, 맞습니다. 삽시간에, 아, 공격이 되었어요. 네, 이 대 이. 자, 아, 네, 좀 아쉬운 순간이죠. 네, 서브도 한 포인트입니다. 네, 삼 대 이. 유재풍 권사님의 서브 실수입니다. 자, 이종철 장님 서브로 다십니다. 아, 뭡니까? 양팀이 주고받습니다. 서브 실수. 이종철 장로님의 서브 실수. 자, 그래서, 아, 공평합니다. 삼 대 삼. 자, 올렸습니다. 자, 그렇죠. 때리죠. 네, 아, 뭡니까? 강력한 스매싱이 네트에 걸리고 말았군요. 네, 사 대 삼. 아, 우리 이재풍 권사님 너무 아쉬워하고 있죠. 네, 아, 다시 한번 재현해 보이고 있어요. 자, 좋습니다. 자, 스매싱. 아, 그대로 포인트예요. 네, 아, 연타성. 아, 연타성 터치가 결국 포인트입니다. 사 대 삼입니다. 좋습니다. 자, 양팀 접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올렸어요. 자, 소희수단님. 자, 김볼. 김병삼 사장님. 자, 주고받습니다. 자, 좋아요. 주고받아요. 아, 좋아, 좋습니다. 자, 좋아요. 터치 잘했어요. 네. 자, 스매싱. 자, 좋아요. 아, 네. 결국은 우리 이종철 장님 실수가 나왔죠. 네, 이재풍 권사님 포인트입니다. 네, 오 대 삼입니다. 좋습니다. 자, 오 대 사. 유재풍 권사님 서브로 탔습니다. 자, 좋아요. 자, 드롭. 아, 뭡니까? 아, 우리 성윤 집사님 잘 따라갔습니다만은 결국 조금 못 미쳤어요. 네, 조금 늦었습니다. 네. 자, 오 대 오입니다. 자, 일진 일틀 거듭하고 있는 양팀 선수. 좋아요. 김병삼 드롭. 아, 아, 뭡니까? 드롭이 성공했어요. 네. 아, 우리 성윤 집사님. 아, 사람 보다가 줄 곳을 보다가 결국은 실수하고 말았죠. 육 대 오. 자, 밀었어요.
자, 좋아요. 깃볼. 자, 죽었습니다. 자, 자, 좋아요. 주고받아요. 잘했어요. 때리죠. 스매싱! 대각선 스매싱 그대로 포인트입니다. 네, 유재풍 권사님. 네, 육 대 육입니다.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송영준 집사님 서브로 다십니다. 자, 이종철 올립니다. 자, 유재풍 권사님. 자, 좋아요. 다시 한번, 아, 뭡니까? 결국은 스매싱 한다는 것이 헛선지라고 말했죠. 네, 아주 아쉬운 순간입니다. 너무 아쉬워하고 있죠, 본인도. 칠 대 육입니다. 좋습니다. 자, 너무 급했죠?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잘했어요. 아, 좋아요. 아, 뭡니까? 그대로 네트를 타고 넘어가네요. 네, 아, 네트 플레이. 아, 우리 이종철 장로님 짧은 볼에 좀 능하죠. 네, 팔 대 육입니다. 자, 김병삼 장로님 서브로 다십니다. 좋아요. 자, 밀었어요. 자, 좋아요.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자, 주고받아요. 자, 아, 잘했어요. 아, 잘했지요. 아, 뭡니까? 네트를 맞고 다시 본인, 본인 진영으로 넘어오고 있어요. 네. 아, 이분은 먹었다고 싶었는데 결국 너무 아쉬운 순간입니다. 구 대 육. 아, 좋습니다. 이럴 때 원망스럽죠, 네트가. 네, 맞습니다. 자, 좋아요. 들어. 아, 뭡니까? 이종철 장로님 줄 것을 보다가 결국은 실수를 하고 있어요. 네, 칠 대 구. 좋습니다. 자, 유재풍 관장님 서브로 타십니다. 자, 좋아요. 자, 올립니다. 자, 아, 들어. 아, 네, 조금 짧았어요. 너무 아쉽지요. 네. 아, 우리 송희사님 저게 참 전문인데 결국은 오늘 실수가 나왔어요. 십 대 칠. 이종철 장님 서브로 타십니다. 자, 좋아요. 올렸습니다. 자, 좋아요. 스매싱. 아, 네. 아, 그대로 터치 포인트입니다. 네. 아, 유재풍 권사님. 아, 그 볼 터치 잘했죠. 네. 아주 정광석화 같은 볼의 이동, 이동이었습니다. 네, 팔 대 십입니다. 좋아요. 자, 스매싱이죠. 스매싱. 아, 좋아요. 자, 좋아요. 잘했어요. 다시 한번. 자, 좋아요. 스매싱. 아, 뭡니까? 우리, 아, 뭡니까? 우리 오픈성 스매싱인데 결국 포인트가 됐어요. 네, 조금 짧았죠. 네, 십일 대 팔. 자, 김병삼 장로님 서브났습니다. 자, 스매싱. 좋아요. 때리죠. 아, 그렇죠. 밀었습니다. 네, 아, 팔 대 구 대 십일. 좋습니다. 자, 구 대 십일. 유재풍 권사님 잘 밀었죠. 네, 대각선으로 잘 밀었습니다. 네, 빈 공간 중, 중앙 공격을 했죠. 구 대 십일. 유재풍 권사님 서브. 자, 때리죠. 스매싱. 아, 그대로 포인트예요. 네, 아, 십 대 십일. 좋습니다. 양팀 접전을 이루었습니다. 자, 과연 어느 팀일 것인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자, 송혜주 집사님 올렸어요. 자, 이종철 스매싱. 아, 좋아요. 김병삼 스매싱. 아, 뭡니까? 아, 네, 연속적인 스매싱이 결국은 성공을 거두는군요. 네, 십이 대 십. 네, 어, 한쪽으로 공격하니까, 아, 삽시간에 그 동작을 하지 못했어요. 십 대 십이. 좋아요. 김일선 스매싱. 아, 잘했어요. 자, 뭡니까? 아, 잘 됐습니다만은 결국은, 아, 타이밍의 차이였죠. 네, 십삼 대 십. 자, 세 포인트 차이로 앞서가고 있는 김병삼, 이종철 장로님. 자, 화이팅을 외치는 유재풍 권사님. 좋습니다. 올립니다. 자, 김병삼 장로님 드랍. 아, 잘했어요. 아, 넘어갔습니다. 네, 넘어갔습니다. 네. 아, 네, 네트를 그냥 타고 넘어가는군요. 네, 십일 대 십삼. 아, 이것을 행운의 볼이라고 하죠. 네, 좋습니다. 자, 십일 대 십삼. 아, 좋아요. 기사라요.
자, 잘했어요. 때려주세요. 스매싱. 아, 뭡니까? 이 중요한 타임에, 아, 이것이 포인트가 됐더라면 아주 기세등등할 뻔했어요. 네, 십사 대 십일. 아쉬운 순간이죠. 김병삼 장로님 서브넣습니다. 자, 좋아요. 다시 한번 스매싱! 그대로 포인트입니다. 네, 십오 대 십일. 아, 우리 이종철 장로님 아주 뿌듯해하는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십오 대 십일. 김병삼 장로님, 자, 유재풍 권사님 화이팅을 해주셨습니다. 자, 좋아요. 김병삼 스매싱 좋아요. 아, 네, 포인트입니다. 네, 아, 우리 유재풍 권사님 잘 올렸죠. 네. 아, 우리 이종철 장로님 실수가 났어요. 십이 대 십오. 자, 유재풍 권사님 서브로 다십니다. 좋아요. 잘했어요. 자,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잘했습니다. 또 포인트예요. 네. 아, 네. 연속적인 포인트를 가져가는 유재풍 권사님 좋습니다. 십삼 대 십오. 좋습니다. 자, 유재풍 권사님 서브로 다십니다. 자, 올렸습니다. 자, 송지산 들어. 다시 한번 스매싱 그대로 포인트다. 네. 아, 네. 한 포인트 차로 바짝 추가하고 있죠. 아, 네. 기세, 기가, 아, 지금 기를 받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기세등등한, 아, 우리 유재풍 권사님 서브 넣었습니다. 자, 아, 좋아요. 스매싱. 아, 잘했어요. 아, 뭡니까? 이번에 좀 아쉽지요. 네. 아, 네. 잘 하다가 결국은, 아, 그걸 맞추지 못했어요. 십육 대 십사. 다시 두 포인트 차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종철 장로님 서브로 다십니다. 자, 밀었어요. 아, 너무 급했지요. 네. 아, 아쉬운 순간이에요. 네. 아, 삼 시간에 세 포인트가 그냥 달아나고 있어요. 네. 십사 대 십칠, 십칠 대 십사입니다. 이종철 장로님 서브입니다. 자, 자, 소식. 아, 뭡니까? 아, 네. 십오 대 십칠. 좋습니다. 네. 삼 시간에 대각선 공격 포인트 가져가죠. 십오 대 십칠. 송영주 씨 서브 넣었습니다. 유재풍 권사님, 좋아요. 김병선 사장님 들어. 아, 좋아요. 잘했어요. 자, 좋습니다. 깃볼. 자, 살짝 들어. 아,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자, 좋아요. 좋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네, 강력한 스매싱 포인트입니다. 네, 어, 김병삼 장로님 강력한 스매싱. 결국 송현주 집사님 채를 댔습니다만은, 아, 그것을 밀지 못했죠. 네, 십팔 대 십오. 김병삼 장로님 서브 넣었습니다. 자, 송집사님 올렸어요. 자, 자, 스매싱 좋아요. 다시 한번 스매싱. 아, 좋아요. 올렸어요. 다시 한번. 아, 네. 우리 이종철 장로님 실수. 네, 십육 대 십팔. 자, 두 포인트 차로 다시 한 포인트를 줄였습니다. 올립니다. 자, 기회죠. 스매싱. 아, 김벌이군요. 아, 뭡니까? 이, 아, 뭡니까? 아, 아웃을 받았어요? 네, 아, 네. 아, 네. 상대편에게는 아주 기회가 됐죠. 십칠 대 십팔. 한 포인트 차이죠. 아, 네, 좋습니다. 아쉬워하는 우리 김병삼 장로님. 하지만 상대팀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다시 한번. 자, 들어. 아, 기회죠. 스매싱. 아, 포인트예요. 네. 결국은 한 번의 실수가 결국 동점까지 허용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십팔 대 십팔. 양팀이 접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팀이 이길 것인지 끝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종철 김병삼 장로 팀 또 송영준 우리 유재풍 권사님 팀이 과연 어느 팀일 것인지 끝까지 지켜보면서 한번 재밌게 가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송일선 서브로습니다. 자, 유재풍 권사님, 자, 좋아요. 주고받아요. 자, 좋습니다. 나 이종철 장님 소식. 아, 좋아요. 잘했어요. 자, 아, 뭡니까? 결국 인이 되고 말았지요. 네, 김명삼 장로님이 대각선 아니죠. 모퉁이로 잘 밀었죠. 네, 아, 그것을 아웃인 줄 알고 안 받았습니다만은 아, 포인트가 되고 말았어요. 십구 대 십팔. 좋아요. 올렸습니다. 자, 김명삼, 아, 좋아요. 송희사님 들어. 자, 자, 잘 커버했죠. 자, 스매싱. 자, 좋아요. 스매싱. 아, 스매싱이 안 나오는군요. 네, 좋아요. 저, 아, 뭡니까? 아, 됐어요. 자, 잘했어요. 아, 뭡니까? 잘했어요. 아, 대단합니다. 결국은, 결국은, 한, 아, 한 선수가 실수하면 뒤에서 맞춰주고, 또 한 선수가 실수하면 뒤에서 맞춰주고, 결국은 포인트입니다. 네, 십구 대 십구. 아, 좋습니다. 유재풍, 우리 송희 집사님, 어, 기사 등장합니다. 자, 동점이에요. 자, 자, 좋아요. 깃볼. 자, 기회가 왔죠. 송 집사님, 자, 아, 이종철 사장님 기회죠. 아, 잘했어요. 아, 뭡니까? 우리 이종철 사장님이 결국은 또 실수를 거듭, 거듭하고 있어요. 실수로 인해서 결국 상대편이 게임 포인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매치 포인트 이십 대 십구. 유재풍 권사님 서브로 다시입니다. 자, 좋아요. 올립니다. 자, 송 집사님 드롭. 자, 기회죠. 자, 깃볼 좋아요. 자, 이종철 사장님 다시 한번. 아, 뭡니까? 결국은 이종철 장로님이 또 네트에 걸리면서 이십일 대 십구로, 이십일 대 십구로 이종철 김병삼 장로님팀을, 아, 우리 유재풍 또 우리 송혜주 집사님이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월드팬 여러분께 안내방송해드리면서 오늘 해설 나눠서 이제 일상으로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봄맞이 대단했습니다. 자, 역시 신강의 길을 여러분들은 보았습니다. 신강계 배드민턴 화이팅입니다.